내가 생각한 인생이 아니야. 류시화, 수오서재. 프롤로그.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기 위해 책을 읽는다. 제이디 샐린저는 호밀밭의 파수꾼에서 주인공 홀든 콜필드를 통해 이야기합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책은 읽는 사람을 이따금 웃게 만드는 책이다. 그리고 나를 감동시키는 책은 다 읽고 난 후에 그 책을 쓴 작가가 나의 친한 친구가 되어 내가 원할 때면 언제든 전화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기분이 들게 하는 책이다. 작가가 누리는 즐거움은 이렇듯 독자가 자신의 책을 읽고 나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네 하고 공감대를 느낄 때입니다. 그리고 책을 읽는 동안 마치 당신의 목소리로 옆에서 직접 읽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는다라고 말하는 독자는 더 이상 타인이 아닙니다. 글을 읽고 공감하는 독자는 연인보다 동지입니다. 그 이유는 동지가 더 뜨겁기 때문입니다. 내 글 읽은 사람을 만날 때 나는 같은 길을 여행하는 동지애를 느낍니다. 시인 파블로 네루다가 여행 중에 칠레의 탄광에 들른 적이 있습니다. 그때 갱도에서 일하는 얼굴에 석탄때 잔뜩 묻은 광부가 다가와 네루다를 와락 껴안으며 외쳤습니다. 당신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이런 동지 말입니다. F라는 필명으로 활동하는 일본 작가는 같은 책을 한 권만 읽어도 대화가 가능하다라는 출판사 광고를 인용하며 한 권이 아니라 여러 권의 같은 책을 읽었다면 별다른 말 주고받지 않아도 서로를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썼습니다. 처음부터 말이 통하는 사람과는 같은 책을 읽었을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처음부터 전혀 말이 통하지 않는다면 상대방이 책을 전혀 읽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다. 가능한 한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좋다. 같이 읽은 책의 수만큼 말과 고독이 통하는 사람의 수가 많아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재미있는 책을 만나면 되도록 많은 사람에게 그 책을 추천하는 것이 좋다. 이것이 단절되어가는 세계에 대한 최선의 저항수단이다.
그리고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튀르키예 소설가 오르한 파묵은 말합니다. 주머니나 가방에 책을 넣고 다니는 것은 특히 불행한 시기에 당신을 행복하게 해줄 세계를 넣고 다니는 것을 의미한다. 지금 이 책을 읽는 당신과 나는 단순히 같은 책 한 권 읽는 정도가 아니라 글 쓴 작가와 그 글 읽는 사람의 더할 수 없이 돈독한 사이입니다. 당신과 나의 고독이 통해서 두 고독이 환해지고 두 세계의 접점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당신을 미소 짓게 하고 많은 사람은 당신을 울게 만들 것이다. 그러나 가장 특별한 사람은 당신을 울게 하면서 웃게 하는 사람이다. 여기서 사람을 책으로 바꿔 읽어도 통하는 말입니다. 나니아 연대기를 쓴 씨에스 루이스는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기 위해 책을 읽는다라고 했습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은 중요합니다. 한 남자가 시골길을 운전하며 가던 도중 주위 풍경에 한눈 팔다가 차가 진흙웅덩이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해도 차바퀴가 헛돌 뿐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근처 농장에 가서 농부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농부는 들판에 있는 노새 한 마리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워릭이 차를 웅덩이에서 꺼내줄 수 있을 거요. 남자는 늙은 노새를 쳐다보고는 같은 말을 반복하는 노인을 다시 쳐다보았습니다. 하지만 시도해서 잃을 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농부는 밧줄로 노새 워릭과 자동차를 연결했습니다. 그러고는 고삐를 잡고 노새를 잡아당기며 소리쳤습니다. 당겨, 프레드! 힘껏 당겨, 잭! 온 힘을 다해 당겨, 테드! 너도 힘껏 당겨, 워릭! 그러자 놀랍게도 노새는 별로 힘들이지 않고 차를 웅덩이에서 끌어냈습니다. 남자는 믿기지 않아서 노새의 등을 두드려주고 농부에게 감사 인사하며 묻습니다. 노새는 한 마리인데 왜 워릭 이름을 부르기 전에 다른 이름들을 계속 외치셨어요? 이 노새의 이름이 여럿인가요? 농부가 웃으며 말합니다. 아니요. 워릭은 늙어서 눈이 보이지 않는다오. 하지만 자신이 다른 노새들과 함께 일하고 있다고 믿으면 어떤 무거운 것도 끌 수 있소.
글쓰기는 고독한 일이지만 미지의 독자가 있음을 믿으면 그 고독이 힘을 얻고 문장이 빛을 발합니다. 전달된다고 믿지 않으면 작가는 글을 쓸 수 없습니다. 이 책이 웃음과 감동을 선사하는, 그래서 저에게 언제든 전화를 걸고 싶게 만드는 그런 책이 되길 바랍니다. 하지만 정작 그렇게 말한 샐린저는 독자와의 만남을 기피하는 괴팍한 성격으로 유명했습니다. 자, 당겨 샐린저. 힘껏 당겨 네루다. 더 힘을 실어 루이스. 온 힘을 다해 당겨 류시화. 진창에 빠진 마음대로 안 되는 마음들을 어서 끌어내야지. 부러졌다가 다시 붙은 넓적다리뼈. 인류학자 마거릿 미드는 인간 본성을 탐구하며 남태평양 사모아 제도, 뉴기니 섬, 발리 등지의 오지마을들에서 평생을 보냈다. 그녀가 세상을 떠났을 때 섬 주민들은 대추장이 죽었을 때처럼 닷새 동안 장례식을 거행하며 애도를 표했다. 특히 뉴기니 섬의 아라페시족과 문두구머족에 대한 미드의 연구는 인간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담고 있다. 두 부족은 동일한 섬에 살면서도 성향과 기질이 많이 달랐다. 아라페시족은 온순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반면에 문두구머족은 남자든 여자든 난폭하고 공격적이었다. 미드는 두 부족의 아이 키우는 방식에 근본적 차이가 있음을 발견했다. 아라페시족 엄마들은 아기를 자궁 속 경험을 상징하는 그물 모양의 작은 가방에 넣어 몸 앞으로 안고 다니면서 아기와 계속 접촉하고 눈을 마주쳤다. 그리고 아기가 원하면 언제든 젖을 물렸다. 이에 반해 문두구머족은 거칠게 짠 불편한 바구니에 아기를 넣어 이마에 지탱한 끈으로 등 뒤에 매달고 다녔다. 자연히 아기는 엄마의 몸과 분리되어 아무 접촉을 할 수 없었고 엄마의 표정도 볼 수 없었다. 좀 더 큰 아기는 엄마의 길게 딴 머리카락을 붙잡고 등 뒤에 매달려 다녔다. 젖먹일 때도 아라페시족은 앉아서 아기가 젖꼭지를 잘 물도록 배려하면서 젖먹는 동안 지속적으로 등을 토닥여 주었다. 문두구머족 엄마들은 서서 한 팔로 아기를 안고 젖을 먹이다 보니 팔이 아파서 젖주는 일을 금세 중단하고 다시 바구니에 넣었다. 아라페시족의 평화성과 문두구머족의 폭력성은 바로 접촉의 차이였던 것이다.
미드는 아라페시족의 특이한 현상 한 가지를 더 발견했다. 사냥하다가 다치면 치료할 생각을 하기보다는 부족 사람들에게 상처 입은 것을 알려 위로를 받는 것이었다. 그렇게 자신의 상처를 말하고 다니는 동안 고통을 잊을 뿐더러 이웃들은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면서 자신이 겪는 고통과 비교하며 사회적 치유 효과를 거두었다. 한 사람이 상처 입은 감정을 집단에 표현하고 집단은 그 감정에 호응함으로써 정서적으로 안정을 찾는 이런 행동 방식을 미드는 아라페시 현상이라고 불렀다. 마거릿 미드의 강의에 참석한 적 있는 어느 의사는 다음에 중요한 일화를 전한다. 미드는 한 학생으로부터 문명의 첫 증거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받았다. 그 학생은 답변으로 오래된 토기나 낚싯바늘, 간석기 등의 유물을 기대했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미드는 고고학 발굴 현장에서 발견한 일만 오천 년 된 뼈가 문명의 증거라고 대답했다. 그 뼈는 부러졌다가 다시 붙은 인간의 넓적다리뼈였다. 넓적다리뼈는 엉덩이와 무릎을 연결하는 인체의 가장 긴 뼈이다. 넓적다리뼈가 부러지면 현대 의술이 없는 사회에서는 다시 붙기까지 육 주 이상 걸린다. 고대의 야생 환경에서 넓적다리뼈가 부러지는 부상은 곧 죽음을 의미했다. 위험으로부터 달아날 수 없을 뿐 아니라 강에 가서 물을 마시거나 먹이를 사냥할 수도 없다. 그렇게 되면 배회하는 맹수의 먹잇감이 되거나 굶어 죽을 수밖에 없다. 넓적다리뼈가 다 낫기까지의 긴 기간 동안 부러진 다리로 살아남을 수 있는 동물은 없다. 적자 생존 법칙만이 지배하는 곳 혹은 몸이 약하거나 다치거나 장애가 있는 사람을 무시하고 잊어버리는 사회에서는 부러졌다가 붙은 흔적이 있는 넓적다리뼈가 발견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부러진 넓적다리가 다시 붙었다는 것은 다른 사람이 그 낙오자의 상처가 낫는 동안 돌봐주었음을 의미한다. 누군가가 자신의 힘든 상황이나 위험을 무릅쓰고 부상당한 동료의 곁을 지켜주었으며 상처를 동여매주고 안전한 곳으로 옮겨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사냥해서 먹을 것을 가져다 주었음을 말해준다. 이렇듯 자신만의 생존을 도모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어려운 처지를 돕는 행동이 문명의 시작이었다는 것이다.
인류학의 어머니라 불리는 마거릿 미드는 우리에게 말하는 듯하다. 초고속 인터넷과 최고 성능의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사용한다고 해서 문명인이 되는 것은 아니다. 돌도끼로 싸우는 것은 야만이고 핵탄두 미사일로 전쟁을 하는 것이 문명은 아니다. 우리가 오해하듯이 문명인의 증거는 그런 외부의 도구에 있지 않은 듯하다. 고난에 처한 동료의 존재를 인식하고 그가 역경을 이겨내도록 돕는 것이 문명인의 첫 신호이다. 그리고 그 공감과 연민의 근육이 인류 문명을 지금까지 지켜주었다. 나는 누구의 부러진 넓적다리를 치료해 주었는가? 상처 입은 어떤 영혼의 다리를 공감의 손으로 싸매주고 다시 걸을 수 있게 부축했는가? 삶에서 그렇게 한 영역만큼 나는 문명인이며 외면한 영역만큼 야만인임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하나의 대전제로서 사람은 타인의 아픔에 공감한 만큼 문명인이다. 인생 영화. 지금까지 영화 한 편을 제작했습니다. 제목은 인생입니다. 감독은 저 류시화이고 주연도 저입니다. 시나리오도 물론 작가인 제가 썼습니다. 조연은 그동안 제가 만난 분들입니다. 부모님과 형제자매, 학교 교사와 친구들, 만났다가 헤어진 여성들, 함께 일했거나 여행지에서 만난 사람들. 내가 좋아하고 싫어한 이들 모두 이 영화에 출연해 주셨습니다. 내 영화에서의 조연일 뿐 그들 자신의 영화에서는 주연. 영화의 총감독은 당연히 신이며 캐스팅도 저의 담당인 것처럼 보이나 그분에게 전권이 있습니다. 영화의 줄거리를 압축하면 주인공의 계획대로 삶이 진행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그 대신 주인공이 무의식적으로 끌어당긴 일들, 의도에 없던 사건들, 우연을 가장한 만남들이 영화 곳곳에서 흥미롭게 펼쳐집니다. 주인공이 자신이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자주 잊어버리는 것도 이 영화의 흥미 요소입니다. 그래서 종종 엑스트라처럼 연기하고 방관자가 되어 행동합니다.
자신이 대본을 썼음에도 주인공은 진행되는 일들에 별로 만족해하지 않습니다. 블록버스터 영화를 계획했는데 자신이 너무 소심하다거나 내용이 지루하고 상투적이라고 실망합니다. 모든 출연 배우가 그를 존중하지는 않으며 어떤 여배우는 그의 사랑을 저버린 채 떠나고 몇몇 조연은 촬영을 펑크내기까지 합니다. 그럴 때마다 그는 배우들과 스태프들 하다못해 무대 배경과 촬영 환경에 화를 냅니다. 좋은 영화를 만드는데 필요한 것이 충분하지 않다고 불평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영화와 비교합니다. 주인공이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분노를 폭발하면 갑자기 순정 영화가 공포 영화나 액션 무비가 되어버립니다. 조연들이 대본을 팽개치고 떠나기도 합니다. 등장인물들이 등을 돌리면 영화는 주인공 혼자 중얼거리고 자책하는 모노드라마가 됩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주인공 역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영화는 계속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대역이 불가능한 것이 이 영화의 특징입니다. 영화 속에서 주인공의 영적 스승 역할을 맡은 인물이 주인공에게 이야기합니다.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는 남자가 점심시간이 되자 몹시 기분이 나빠졌어. 집에서 싸온 도시락에 치즈 샌드위치가 들어있었거든. 남자는 화가 나서 소리쳤어. 난 치즈 샌드위치가 싫어. 그는 점심으로 날마다 치즈 샌드위치를 먹어야 하는 상황이 얼마나 지겨운지 동료에게 하소연했어. 이 맛없는 치즈 샌드위치 때문에 병이 날 지경이야. 연민심을 느낀 동료가 야채 토마토 샌드위치를 나눠주었지만 남자는 사양하며 불행한 얼굴로 자신의 샌드위치를 먹었어. 다음날 점심시간에 도시락을 여니 또 치즈 샌드위치가 들어있었어. 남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소리쳤어. 또 치즈 샌드위치라니. 이건 죽기보다 싫어. 그 다음 날도 도시락 뚜껑을 여는 순간 또 치즈 샌드위치였어. 남자는 이성을 잃을 만큼 화가 났어. 보다 못한 동료가 말했어. 그렇게 매일 고통받을 이유가 뭐야? 치즈 샌드위치가 그토록 싫으면 아내에게 다른 걸 만들어 달라고 하면 되잖아. 그러자 남자가 말했어. 무슨 말이야? 난 아내가 없어. 아직 결혼 안 했어. 당황한 동료가 물었어. 그럼 날마다 누가 치즈 샌드위치를 만들지? 내가 만들지.
자, 말해보게. 그대의 치즈 샌드위치는 누가 만드는가? 뚜껑을 열 때마다 안에 들어있는 치즈 샌드위치는 그대 자신이 만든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게. 이 영화의 또 다른 특징은 리허설이 허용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모든 상황과 대사가 실제 장면입니다. 연기 수업을 받은 적이 없음에도 주인공의 뛰어난 연기력은 곳곳에서 빛을 발합니다. 심지어 연기 재능 없는 연기를 하는데도 뛰어납니다. 의사 앞에서는 진짜 환자가 되어 연기하고 슬퍼서 울 때도 눈물 용액이 필요 없습니다. 사랑에 빠졌을 때는 꽃과 선물 같은 소도구를 직접 챙기며 최선을 다합니다. 배신을 당하거나 시련을 겪은 장면에서는 오버액션 하라고 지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즉흥 연기와 애드리브의 천재입니다. 사소한 일에 감정이 폭발할 때는 대본이 필요 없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연기하는 재능이 얼마나 뛰어난지 한 장면을 연기하면서도 동시에 마음은 다른 곳에 가 있을 때가 많습니다. 아카데미 주연상을 수상하기에 손색이 없습니다. 영화 촬영이 진행되면서 차츰 그는 혹시 이 대본을 매일 자신이 창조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의심합니다. 그리고 자신만이 앞으로의 대본을 수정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히말라야 트레킹과 다르질링의 차밭, 자원봉사가 필요한 아프리카 등 다양한 로케이션 현장과 더 다양한 국적의 조연 배우들을 화면에 등장시킬수록 영화가 더 흥미진진하고 다양해지리라는 것도. 또한 이 영화 속에서 일어나는 기쁜 일과 슬픈 일, 만남과 헤어짐 전부에게 네라고 말해야 한다는 것도 깨달아갑니다. 그것이 인생 영화의 주제라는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 제작 완료일은 언제가 될지 주인공인 저도 알 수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총감독님에게 달린 일입니다. 우리는 각자 원하는 것을 이 영화 속에서 찾고 있습니다. 저는 저의 영화를 만들고 있고 당신은 당신이 주인공인 영화를 만드는 중입니다. 당신도 당신 영화의 대본 작가이면서 또 그 대본대로 연기하는 배우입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독특한 캐릭터이니 자부심 가져도 됩니다.
때로는 조연 배우들이 주인공인 당신보다 더 열연을 펼치거나 더 멋있고 화려한 의상을 입고 등장해 당신 역이 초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우주의 중심인 영화인 줄 알았는데 은하계 맨 가장자리 별로 빛나지도 않는 스타에 불과하다고 느끼며 좌절합니다. 하지만 이때 별들도 멀리서 보면 작아 보인다는 내레이션이 흐릅니다. 조연 배우들은 어디까지나 당신의 영혼을 자극하기 위해 신이 출연시킨 연기자들입니다. 결코 당신을 돋보이게 하기 위한 단역들이 아닙니다. 다행히 그들의 의상비나 출연료는 당신이 지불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너무 잘난 체하는 조연들은 당신의 영화에 출연을 취소시켜도 됩니다. 리허설도 없고 재촬영도 없는 이 영화에서 당신과 나는 감독, 주연, 조연, 엑스트라, 행인 일, 행인 이 등 싼 출연료로 일 인 다역을 해내는 전문 배우들입니다. 또한 우리는 인생 영화를 만들고 있는 동시에 연기력을 높이 인정받아 업이라는 영화에도 더블 캐스팅되어 출연하는 중입니다. 제작은 전량 현지 로케이션으로 계속됩니다. 조금은 우울하고 마음에 안 드는 내용 속에서 아무것도 바꾸지 못한 채 살아가는 역을 지금까지 했다면 영화의 후반부에는 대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서막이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감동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어떤 장면을 찍고 있든 주인공의 눈동자가 반짝이면 됩니다. 관객은 그 눈동자에 반할 테니까요. 나는 당신의 영화가 그저 그런 엔딩이 아니라 해피엔딩으로 끝나기를 기원하고 당신의 영화 속에 내 책 읽는 장면이 담긴다면 더 바랄 나위 없겠습니다. 저의 인생 영화에 독자로 등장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저 역시 한 번쯤은 당신 영화에 카메오로 출연하게 되기를 바랍니다.